그럼 지금부터 저희 교회 자매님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큐티 귀염 세아, Princess 나윤, 소리 깡패 지유, 소리 요정 예은, 미소 천사 신이, 완소 막내 미래, 그리고 우리 팀의 리더를 맡은 동희입니다. 저희가 부족하지만 형제 자매님들이 함께 찬양해 주시면 용기 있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찬양해 주세요. 그럼 음악 주세요.
나의 가장 아름다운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사랑하는 기쁨을 한 사람의 평안을 간구하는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사랑하는 기쁨을 한 사람의 평안을 간구하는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할 때 주의 사랑을 통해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아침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사람이 기다리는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아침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사람이 기다리는
감사합니다. 우리 한술로 좀 서주시고요. 우리 정성 점수사의 우리 심사위원님들 여기까지만 제가 말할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동희 학생, 우리 업드림은 언제부터였죠?
2차 때부터.
2차 때부터 3차, 2차, 3차도 오고, 그쵸.
네.
2차, 3차, 4차 업드림 성령축제 이렇게 세 번째 지금 벌써 오고 있고요. 근데 올 때마다 점점 더 사람을 막 데리고 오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을. 혹시 그 비결이 있습니까?
일단 업드림에서 은혜 받은 게 너무 좋았어가지고 같이 가면 더 좋을 것 같아서 데려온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아, 너무나 감사하고요. 자, 우리 그 다음에 우리 교회 자랑 한번 또 해주십시오. 우리 교회 자랑.
저희 교회는 학생들이 많아서 항상 재밌고 신나고 웃음이 가득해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업드림 성령축제 이제 세 번째 날 하이라이트입니다. 세 번째 날 하이라이트인데 혹시 좀 받고 싶은 은혜, 은사 혹시 있는지 또 말씀해 주세요.
제가 찬양단이긴 한데 노래를 못해가지고 노래 잘하는 은사를 받고 싶습니다.
찬양할 수, 잘할 수 있는 은사를 꼭 받을 수 있도록 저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차렷 한번 인사하고 인사하면 우리 박수로 우리 맞이하겠습니다. 차렷 인사.